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이 플로우코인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요. 이 코인 지금 공지 보시는 것처럼 일단 유의가 연장이 되어 있고요. 2월 13일. 그냥 유의 종목이 아니고 유의 종목이었다가 한 번 더 연장이 되어버린 상폐 직전의 그런 코인입니다. 약 99% 이상이 상폐될 확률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코인 21년 4월에 상장되고 보시면 그냥 하염없이 내려온 그런 코인입니다. 상장 당시에 삼성이 이재용이 샀다 이런 찌라시 있었던 그냥 말도 안 되는 코인이었는데 전부 다 거짓말이었고요. 현재 고점 대비 마이너스 99%가 넘게 내려가 있는 정말 세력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제가 저번 달, 이번 달 계속 주말에도 계속 내려간다고 지금 절대 사지 말라고 했었고요. 더 빠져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미리 말씀은 드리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라 더 내려갈 거고요. 무슨 상폐빔, 상폐빔, 유의종결빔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 꿈꾸지 마시고요. 당연히 약반등은 있겠지만 큰 반등 없이 계속 내려올 겁니다. 그로스트코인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건데 상폐 당시에 상폐빔 없이 그냥 고꾸라져서 영원됐습니다. 그냥 업비트 비싼 국내 코인이 상폐빔 나온 거 정말로 없었고요. 최근 거 생각해 보셔도요. 스트라이크, 그로스트코인, UX링크 최근 상폐된 거 생각하시면 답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상폐 공지가 나오고 이때 팔아야 하는 게 아니라 상폐 공지가 나오기 전에 반등이 나올 때 이때 반등이 한번 크게 나올 건데요. 이때 윗구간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 손실률을 최소화하면서 물을 탈 수 있게 제가 조치를 해드릴 거고요. 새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언제 매수할 수 있을지 이 저점 구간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무슨 반등이 나오냐? 당연히 궁금하겠죠. 근데 이 코인이 조금 다른 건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 9월에 상장된 이후에 이 거래량들 보이실 거예요. 이 거래량들은 절대 개인이 못 만듭니다. 이런 식으로 부분적으로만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왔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국내에 상장이 되기 전부터 이 플로우코인을 모았던 세력 고래들의 소행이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이 거래량들이 전부 재단가 세력들이 만들었다는 거고요. 근데 지금 저한테 이 세력들 매집 증거가 마지막으로 나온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다 확인하고 말씀드린 거고요. 다만 미리 말씀드리고 있지만 당분간 더 내려갈 수밖에 없고요. 내려오면서 어느 정도 지지가 맞춰져야지만 반등이 나올 겁니다. 아마 이번 상승이 마지막 펌핑이 될 거라 보고 있는데 이 올라오는 엄청난 상승, 급등한 날짜랑 시간 모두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코인 상장되고 나서 지금 고점 대비 마이너스 99%가 넘어서 오랜 기간 상당히 물려있는 분들 정말 많을 건데요. 솔직히 사자마자 떨어지고 있는데 수익 보신 분들 거의 없을 겁니다. 그냥 나 이 코인 물려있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대책 없다, 머리 아프다, 바빠서 시간 없다 하는 분들 화면 보이실 겁니다. 010-8173-2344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오는 대로 답변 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 이제 올라올 최고 폭등 시기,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의 진단과 대응, 오를만 단기 종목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8173-2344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다시 차트로 넘어가서 일단 이 플로우코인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당분간은 계속 내려갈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자신있게 상승이 나올 거다 말씀드린 이유는 이 플로우코인은 아직 언락 일정이란 게 남아있습니다. 뭐 그냥 어려운 용어들 안 하고 쉽게 말하자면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언락이 풀려있는 이 플로우코인을 매도하는 일정이 남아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플로우코인을 투자한 투자자들, 즉 세력과 고래들의 언락이 풀린 물량들이 현재 매도를 하지 않고 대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언락 일정 있는 코인들 통상적으로 300% 내지 500% 또는 그 이상 상승도 하는데 예외 없이 언락 일정이 잡히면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 왜냐하면 본인들 가지고 있는 이 코인들 이제 수익을 보려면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오르는구나 하면서 이제 상폐비용 오는구나 하면서 매수하고 있을 때 이때 매도하고 던지는 행위가 언락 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엄청나게 내려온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올릴 수가 있다는 거고요. 문제는 이 세력들이 매도한 순간 거진 당일날 끝나기 때문에 순식간에 내려오면서 손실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정보 싸움에서 이 언락 일정은 알고 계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뭐 그냥 지표랑 차트 그려서 아는 척하는 이런 전문가보다 제가 안내드리는 이 언락 일정이 정말로 확실한 정보이니까요. 직접 문의해보시고 판단해봐도 늦지 않습니다. 뭐 다시 말씀드리지만 느닷없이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결국엔 세력들이 매도하고 던지기 시작하면 이 하루 이틀 만에 아주 바닥으로 내려오는 것도 이 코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언락 일정이 있었던 솔레이어 사례를 살펴보자면요. 이 코인은 상장 이후에 1,000원 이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엄청나게 수익을 봤습니다. 왜냐하면 4,000원 이상까지 올라갔었거든요. 문제는 이 세력들이 매도한 순간 그냥 하루 이틀 동안 바로 고꾸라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럼 여기 매수해가지고 윗구간에 들어간 사람들은 죄다 손실이고 물린 겁니다. 결국 언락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를 하게 되면 저희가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막을 방법이 없이 약 하루 만에 4,800원이었던 가격이 2,000원 아래까지 떨어진 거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급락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 일정을 알고 계셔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일정 전에 욕심을 부리지 말고 매도를 해야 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일반 투자자들은 이런 일정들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세력들의 언락 일정을 여러분들한테 빠짐없이 공유 드릴 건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코인을 방송하는 사람이자 이런 재단 일정을 같이 공유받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이 일정 정보를 단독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공유 드릴 거고요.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님들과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막 엄청 오른다 이거에서 욕심 부리진 않을 거고요. 예를 들어 오르는 기점이 최고 기준 100이다 말씀드리자면 저는 30에서 40쯤에서 매도하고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매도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순식간에 내려오기 때문에 저는 구독자님들과 안정적인 매수 매도 타점을 안내 드릴 거고요. 안내 받아보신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요. 여러분들 일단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만 먼저 눌러주시고요. 화면 보이시죠? 010-8173-2344 제 개인 번호인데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문자 오는 대로 연락을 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매수매도 타점, 이제 올라올 최고폭등 시기, 그리고 그 외 종목들의 진단과 대응, 오를만 단기 종목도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010-8173-2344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분석해서 진행하는 밈코인이 있는데 저희는 이걸 히든코인이라고 많이 부릅니다. 요새 수익률이 정말 좋으니까 같이 좀 꼭 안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금전 요구 같은 거 절대로 없습니다. 그냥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되시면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시고요.